안녕하세요, 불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불자 여러분.
불자지만 불교에 대해서 일반인과 다름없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김혜인입니다.
네, 저는 불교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것을 가능하면 쉽게 설명해드리고 싶은 현진 스님입니다.
네, 스님, 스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불교 용어나 교리를 많이 모르잖아요. 네, 일반인보다 혹은 더 모를 수도 있다고 하는데 어, 불교의 기초 교리 중에서 저와 같은 분들이 궁금해하는 것들을 또 질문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오늘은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네, 오늘은 어, 사실 가장 원천적인 기본적인 질문인데요. 제가 불자지만 불교가 추구하는 또 지향하는 목적이라 해야 되나요? 혹은 이상향, 세계관이 너무 궁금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 불교란 어떤 종교인가요?
아, 네. 불교란 한마디로 설명해드리기 매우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요.
음, 그죠.
아, 역사적인 사실에 의해서 설명해드리 볼게요.
네.
불교란 어, 그리스도교, 이슬람교와 같이 더불어서 세계 삼 대 종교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네, 그리고 전 아시아인들에게 정신적으로 또 사상적으로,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이렇게 삶에 크나큰 영향을 미쳐서, 미쳤죠.
음,
그리고 십구 세기부터는 어, 서방 국가, 뭐 미국이라든지 유럽 국가에도 많이 알려지고 어, 많이 어, 알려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어, 저 수행센터라든지 그런 게 많이 알려져 있죠.
어, 어.
불교는 기원전 육 세기경에 인도의 고타마 시타르타라는 실존 인물입니다.
네. 아, 네.
어, 들어보셨나요? 고타마 시타르타라는 말을?
네네네.
네, 그 역사적 인물에 의해서 창시된 종교인데요.
음,
그는 어, 부처님은 어, 수행을 통해서 부처, 부처라는 용어가 즉 깨달음을 얻는 자, 어, 칭호인데 깨달음을 얻는 자라고 해갖고 석가모니라고 합니다.
음, 네. 어, 들어봤어요.
네, 석가라는 성씨와 모니라는 깨달았다는 성자를 합쳐서 석가모니라고 하는데, 어, 부처님이 어, 기본적으로 어, 그 가르침을 펼친 거를 어, 불교라고 합니다.
아,
부처님의 가르침. 이게 부, 불교라고 하는 것이죠.
어.
어, 그 안의 내용은 이 세상의 어, 고통과 번뇌를 벗어나서 그로부터 해탈하여 부처님처럼 나도 깨달음을 얻어서 어, 해탈을 해보겠다는 궁극적인 목표가, 어, 목표를 삼는 것이죠.
음. 음.
어, 불교에는 어, 소승불교와 대승불교가 있는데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은 대승불교권에 있는 것입니다.
네. 네. 음.
대승불교의 대승사상이 핵심인데요. 대승사상이라는 것은 위로는 어, 보리도를 깨치고 밑으로는 중생을 구제한다는 의미의 상구보리 화화중생이라는 큰 의미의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어.
어, 쉽게 말하면 어, 내 자신을 수행을 통해서 지혜나 어, 깨달음을 얻고 중생들도 고통에서 벗어나게 어, 해줄 수 있는 아주 큰 의미의 대승인 거죠.
음.
대승불교인 거죠. 불교는 엄격히 말하면은 어, 종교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불교를요?
네, 종교라는 것은 어, 누군가를 믿고 따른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네네.
그 종교라는 의미에서는 절대자, 뭐 신적인 존재, 그런 분들이 행복도 결정해주고 불행도 결정해주고 그분을 믿고 의지하면은 어, 선과 악도 그분이 어, 판단을 결정을 한다는 의미잖아요.
네. 맞아요. 결정, 어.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은 부처님은 그런 종, 존재가 아니신 거죠.
아, 정말요?
그래서 종교라고 하기에는 어, 약간 을폐가 있을 수 있죠.
음.
불교는 어, 신이 아니고 음, 나 자신이 이렇게 수행을 통해서 정진을 하고 수행을 하면 부처님과 같이 깨달음을 얻을 수 있다는 거기 때문에 어, 종교라고 믿고 따르는 의미하고는 조금 음, 구분을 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네. 음. 의미가, 의미가 좀 다르군요.
네, 불교를 어, 예시한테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지만 한마디로 불교는 이것이라고 설명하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네. 어, 그쵸.
네, 왜냐하면 음, 앞을 보지 못하는 분, 어, 무지한 사람을 예를 들어서 이게 장님이라고 할게요. 이게 아직 깨달음을 없는 자라고도 할 수 있는 분이 어, 앞에 코끼리가 놓여져 있을 때 어떤 분은 다리를 만지고, 만지는 사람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코를 만지는 분도 있을 거고 어떤 분은 꼬리를 만져볼 수도 있는데 어, 이게 코끼리가 불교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어, 눈이 보이지 않는 사람이 다리를 만진 분한테는 이 다리가 불교라고 생각을 할 것이고, 그렇죠?
네. 어, 그죠. 그죠. 네. 어, 그죠.
코를 만진 분은 이렇게 코끼리 코처럼 이 코를 만진 사람은 아, 이것이 불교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한마디로 불교를 이런 종교라고 설명하기는 되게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
힘들군요. 아,
큰 맥락은 어, 부처님처럼 깨달음을 얻는 나 자신이 수행해서 타인이 아닌 그런 종교라고 할 수가 있죠.
아, 아까 석가모니라고 해서 그런가요? 제가 가장 많이 들었던 석가모니 부처님이 이 열반에 들기 전에 했던 말씀이 생각나는데요. 자등명, 법등명, 자신 스스로를 마음의 등불로 삼고 자신을 의지하라. 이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의지하라. 이런 말이 생각이 나요. 맞나요?
아, 네. 부처님 마지막으로 가르친 어, 열반경이라는 어, 불교의 어, 불교가 어떤 종교라는 게 잘 나타나 있는 부분입니다.
음. 아, 그 부분이요?
네, 자등명, 법등명이라고 하는데요.
네.
어, 자등명이라는 것은 너희, 너희는 그게 그 제자들한테 한 말이겠죠. 너희는 자신을 등불로 삼고 의지하여라.
네.
그리고 진리, 다른 것이 아닌 진리를 등불로 삼고 의지하여라.
음.
이 밖에 다른 것은 의지해서는 안 된다.
음.
그게 뭐냐면 신적인 존재나 다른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되고 가르침, 네, 이 가르침에만 행동한다면 내게서 멀리 떨어져 있어도 부처님 뵙는 것과 똑같다.
오. 오롯이 나. 어.
너와 나와 함께 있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고 부처님께서 설하신 것이 자등명, 법등명인 것입니다.
어. 아. 어, 되게 좋은 말이네요. 네, 스님 오늘의 불교 공부, 불교란 어떤 종교인가 대해서 저번과 다름없이 설명을 너무 잘해주셨는데요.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불교란 부처님의 가르침이며 신이 나를 구제해주는 게 아니라 부처님의 가르침에 따라 수행하고 정진하면 나 자신도 깨달음을 얻어 해탈을 얻는 그런 종교라는 거죠.
아, 네. 아주 잘 이해하셨습니다.
네, 오늘도 작은 깨달음을 얻을 수 있도록 저의 궁금증을 잘 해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 마무리 인사 같이 해볼까요? 하나, 둘, 성불하세요.
성불하세요.